이공이사 김해시장배 게이트가 열렸습니다. 부경의 최우수 이세마를 가리는 아홉 마리의 경주가 시작됩니다. 사 번 브라이트 마린 이성재 기수와 앞서고 있습니다. 뒷직선 주로에서 브라이트 마린이 가장 앞서는 가운데 뒤쪽에서 삼 번 원더풀 구름이 이효식 기수와 따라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팔 번 위너 클리어 진겸 기수와 함께 선두 싸움에 가세했습니다. 세 마리가 선두 싸움 벌이고 있습니다. 유니온 체프 모준호 기수가 낙마했습니다. 큰 부상이 아니길 바라면서 중계 계속 이어갑니다. 곡선 주로에서 세 마리가 선두 싸움 벌이고 있습니다. 가장 바깥쪽에 위너 클리어 진겸 기수, 안쪽으로 브라이트 마린과 이성재 기수, 그리고 원더풀 구름과 이효식 기수가 갑니다. 위너 클리어가 조금 더 앞서면서 단독 선두를 잡지만 멀리 떨어지지 않아서 브라이트 마린과 원더풀 구름이 따라가고 있습니다. 그 뒤에는 구 번 용비 패왕, 그리고 육 번 오아시스 블루, 일 번 그린샤피와 이 번 마이드림데이까지 따라가고 있습니다. 마지막 코너 지난 마지막 직선주로 이제 위너 클리어가 앞서고 있지만 안쪽에서 오아시스 블루가 정도현 기수와 함께 속도를 올려봅니다. 하지만 여전히 선두는 위너 클리어, 위너 클리어 진겸 기수와 계속 단독 선두 잡고 있지만 안쪽에서 오아시스 블루가 앞서 나가기 시작합니다. 정도현 기수와 오아시스 블루, 오아시스 블루가 신인왕에 도전하고 있습니다. 삼 전 이 승, 직전 우승을 차지한 오아시스 블루 이번에도 우승으로 경주를 마무리합니다. 부경 최우수 이세마는 육 번 오아시스 블루였습니다. 이번 경주의 주인공 최고의 이세마 중 하나, 제육 회 김해시장배 우승마 오아시스 블루였습니다. 정도현 기수와 함께 호흡을 맞췄던 오아시스 블루가 이번 경주에서 우승. 육 번 오아시스 블루, 그리고 삼 번 원더풀 구름, 그리고 팔 번 위너 클리어 순으로 결승선 통과했습니다. 자, 이번 경주 심의 경주로 지정됐습니다. 심의 결과가 나올 때까지.